지수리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수입니다. 오늘은 취준생에게 가장 필요한 복지제도 구직활동지원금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구직활동지원금이 뭐냐면요, 매월 오십만 원씩 총 육 개월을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정확한 정보를 빠짐없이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대본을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직활동지원금은 매월 일월부터 이십오일까지 신청 가능하고요. 그 다음 팔 일에 선정이 완료됩니다. 구직활동지원금 지원 대상자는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가구의 만 십팔 세에서 서른네 세 청년 중 졸업 중퇴 후 이 년 이내인 사람을 지원해줍니다. 생애 딱 한 번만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년이 지나면 못 받는다는 점 기억해두세요. 그리고 취업하기 전에 받으면 좋은 게 뭐냐면요. 일단 취업을 하고 나서 퇴사를 했을 경우에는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잖아요. 이거는 실업급여와 같이 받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학교를 졸업한 그때 받기에 딱 좋은 지원금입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에 재학 중인 사람들은 못 받는데요. 졸업학점을 모두 이수한 사람이라면 그걸 증빙할 수 있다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주 이십 시간 이하로 근무를 하고 있어야 되고요. 창업한 사람은 안 됩니다. 주 이십 시간 이하로 근무를 한다는 거는 알바에도 포함인데요. 알바도 주 이십 시간 이상 근무를 하게 되면은 지원 대상에서 탈락이 됩니다. 신청 기간뿐 아니라 이후에 지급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주 이십 시간 이상을 일하면 안 돼요. 네, 그렇게 월 오십만 원씩 총 육 개월을 지원받을 수 있잖아요. 그 중간에 취업을 하게 되면 지원이 중단됩니다. 그러나 육 개월을 모두 받지 못한 분들이 취업을 했을 경우에는 취업 성공금이라는 걸 받을 수 있어요. 대신에 삼 개월 이상 근속을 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분들도 인턴을 하셨는데 시작일이 금요일이었고 마지막 날이 금요일이다 보니까 이틀 정도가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못 받았어요. 그런 경우도 있다는 점. 제출 서류는 조금 많은데요. 먼저 졸업증명서가 필요합니다. 내가 졸업을 할 수 있다라는 것만 증명을 하면 되는데요. 졸업증명서는 졸업식 이후에 나오기 때문에 종강을 하고 나서 이 개월이 비잖아요. 그럴 때는 졸업학점 이수 증빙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미혼 시에는 부 또는 모 기준, 기혼 시에는 본인 또는 배우자 기준이 필요한데요. 이때는 상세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또 주 이십 시간 이하로 근무하고 계신 분들은 근로계약서가 필요하고요. 참여 신청서, 개인정보 수집 제공 동의서, 그 다음 구직활동 계획서, 그 다음 참여 자격 요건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이 네 가지는 전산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신청은 온라인 청년센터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구직활동지원금 신청 시 구직활동 계획서를 작성해야 되는데요. 여기에서 탈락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탈락의 예시를 간단하게 읽어드리자면 같은 글자 반복, 의미 없는 단어 나열 등 내용이 빈약한 경우, 구직활동 목표가 지원금 취지와 맞지 않는 경우, 여기에는 이제 진학을 한다거나 군 미필자가 군 입대를 앞두고 있는 경우에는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구직활동 목표와 활동 계획이 사회 통념상 부적절한 경우에는 지원이 안 된다고 합니다. 구직활동 인정 범위는 직접 구직활동과 간접 구직활동으로 나눠지는데요. 직접 구직활동은 말 그대로 직접 구직활동을 하는 겁니다. 구인에 응모하거나 인터넷으로 서류를 제출하거나 면접을 보거나 이런 경우가 직접 구직활동이고요. 그 외에 다른 취업을 위한 모든 활동들은 간접 구직활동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간접 구직활동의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자격증을 위한 공부, 취직을 위한 공부, 취업을 위한 스터디, 포트폴리오 강화, 고용센터 등에서 진행하는 취업 상담 프로그램에 참석하거나 직업 능력 개발 훈련 등에 참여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간접 구직활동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직접 구직활동과 간접 구직활동을 잘 알고 구직활동 계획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체크해야 되는 서류도 많고 작성해야 되는 것도 좀 많지만 월에 오십만 원 공짜로 받기가 어디 쉬운가요? 오십만 원 번다고 생각하시고 하루만 투자해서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 구직활동 계획서를 이렇게 작성했는데요. 먼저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진로 방향을 정하고 그 방향에 관련된 내용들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목표 세 개, 세부 계획 다섯 개를 작성했는데요. 충분히 통과되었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관련 직종의 역량 늘리기를 작성했습니다. 여기에 세부 계획으로는 포트폴리오 강화, 그리고 관련 자격증 따는 것 등을 작성했습니다. 두 번째 목표는 취업 기본 역량을 늘리는 것이었는데요. 토익 등의 어학 점수 올리기, 그리고 컴퓨터 활용 능력, 워드 등의 기본 실무 자격증 따는 것 등을 작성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목표는 구직활동하기였는데요. 직접 구직활동을 하거나 채용 박람회 등에 참여하는 것을 세부 계획으로 작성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통과하게 되면은 약간의 확인 절차 후에 예비교육을 거치게 되는데요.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서 예비교육을 온라인으로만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비교육 신청과 함께 카드도 신청할 수 있는데요. 카드는 신한카드나 하나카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신한카드는 온라인으로만 발급이 가능하고요. 하나카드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둘 다 가능합니다. 근데 코로나로 인해서 오프라인이 안 되는 지점들이 있더라고요. 신청할 때 확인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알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온라인으로 발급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문자 혹은 전화로 신청할 수 있는데요. 문자로 발급받는 게 좀 더 정확하고 빠르게 진행되는 것 같아요.
이제 카드도 발급받고 예비교육도 끝나면은 돈이 드디어 들어오게 되는데요. 저는 첫 달은 십팔 일 정도에 받았어요. 근데 이렇게 받은 돈 막 쓰면 안 됩니다. 다섯 배까지 환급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막 쓰면 안 되지만 구직활동지원금이라고 구직활동에만 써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밥을 먹거나 옷을 사거나 생활용품을 사거나 생활에 필요한 것들은 적정선 이하로 구매하면 가능한데요. 삼십만 원 이상 긁을 시에는 보고서로 소명을 해야 됩니다. 이건 반드시 구직활동과 관련되어 있는 구매 내역이어야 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구직활동과 관련되어 있다면 아이패드든 노트북이든 다 구매할 수 있다는 것이죠. 보고서 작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고서가 부실하면 다음 달 지원금이 나오지 않거든요. 보고서 작성은 모든 사용 금액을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구직활동과 관련된 사용 내역만 보고서에 올리면 됩니다. 내가 밥 먹은 것들만 소명한다? 다음 달에 돈 안 나옵니다. 그렇다고 공부한 것만 올린다? 그것도 안 나옵니다. 어 근데 나 공시생이라 공부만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 공부만 해도 승인 받을 수 있어요. 구직활동지원금을 공부하는데 사용했다면 말이죠. 예를 들면 스터디 카페를 결제한 영수증이 있거나 도서를 구입했거나 필요한 학용품을 구매했거나 이런 것들을 같이 소명하면 가능하겠죠. 대신에 스터디 카페 갔다고 해서 스터디 카페 영수증만 띡 올리면은 안 되고요. 공부를 하고 있을 때는 본인의 모습이 나오는 사진을 같이 올려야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무음 카메라를 다운받아서 스터디 카페에서 여기서 한 컷, 여기서 한 컷 <laughs> 이렇게 찍고 책상에 책 올려져 있는 거 한 컷 찍고 스터디 카페 정문 사진 한번 찍고 이렇게 해서 올립니다. 그 다음에 공부의 before after를 올리는데요. 어, 여기에는 신분증도 같이 첨부해서 사진을 찍어서 올립니다. 대신에 신분증은 뒷자리가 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뒷자리를 마스킹 테이프 같은 거로 가려서 찍어서 올리면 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얼굴이 같이 나와야 된다는 점. 네, 이렇게 보고서는 이십 일 자정까지 내면 되는데요. 저는 혹시 모르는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십구 일 자정까지 내는 걸 목표로 합니다. 그리고 보고서를 작성하고 나서는 저장과 제출하기 버튼이 있는데요. 저장만 누르면 제출이 안 돼요. 마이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제대로 제출이 됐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노트북, 아이패드, 에어팟 어떻게 사냐고요? 방법은 이러합니다. 일단 구직활동지원금은 최대 두 달까지 모을 수가 있는데요. 두 달이 지나면 포인트가 자동으로 소멸되기 때문에 두 달까지만 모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오십 플러스 오십에서 백만 원이 모이겠죠. 근데 여기에 개인 돈을 카드에 입금해서 같이 긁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저는 두 달치를 모아서 육십이만 원짜리 노트북을 구매했는데요. 구매하기 위해서는 먼저 명분이 필요합니다. 인강을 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거나 자격증을 공부하기 위해서 필요하거나 이런 이유들이 필요합니다. 저는 애초에 컴퓨터가 없었고 관련 자격증을 공부해야 했고 또 포트폴리오 강화를 위해서 노트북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내용들을 쭈르르르르 작성하고 그거에 특화된 노트북을 구매했습니다. 내가 왜 이 노트북을 샀는지 정도는 소명해줘야 돼요. 인강만 보고 자기소개서만 작성할 건데 맥북이 필요하다? 취지에 알맞지 않은 노트북을 사기에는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물론 살 수는 있지만 여기에 추가 명분을 더 붙이면 가능합니다. 나는 외부에서 활동하는 경우가 많아서 경량 노트북이 필요해. 이것도 아니라면 맥북을 꼭 사고 싶어. 근데 명분이 없네? 이런 분들은 맥북에 있는 프로그램이 꼭 필요한 게 있다. 그러면 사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아니고 그냥 나 간지를 위해서 맥북 사고 싶어. 이러면 안 되겠죠? 그렇게 구매를 하고 나서 구매 영수증, 신용카드 매출 전표, 구매 내역 등 내가 이걸 샀다 하는 증명할 수 있는 건 뭐든지 그냥 다 갖다 넣으면 됩니다. 여기에 플러스로 노트북 실물 사진과 내가 이 노트북을 어떻게 구직활동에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노트북뿐만 아니라 아이패드, 에어팟 등을 구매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나 완전히 구직활동과 관련이 없는데 구매를 시도하는 건 위험하겠죠. 지원금의 취지와 맞지 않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간단 큐 앤 에이. 네이버 쿠키 결제 가능한가요? 불가능합니다. 쿠키는 현금성을 띠는 상품이기 때문에 결제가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술집에서 카드 긁을 수 있나요? 불가능합니다. 일반 식당에서 술 먹고 긁어도 되나요? 음, 품목이 완전히 나오지 않는 곳이라면 긁어도 될 수 있지만 모니터링을 하다 보면은 잡힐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따라서 시도하지 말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음식점 사장님께 양해를 구한 다음에 음식과 술을 따로 계산을 했어요. 술은 제 사비로, 음식은 지원금으로, 이런 식으로는 결제가 가능합니다. 물론 일반 음식점만 가능하다는 점, 술집은 애초에 결제가 안 돼요. 핸드폰 요금 결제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옷 사도 되나요? 가능합니다. 화장품 사도 되나요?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구직활동지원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구직활동지원금은 졸업 후 이 년 이내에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종강 후에 내가 졸업을 증명할 수 있는 그 시기에 바로 신청해서 지원금을 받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제도 놓치지 말고 시도조차 안 해보지 말고 꼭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지수리로 놀러오세요.